잠시 중단됐었네요. 죄송합니다. 지금까지 얘기한 내용들은 물과 탄소, 질소, 인의 순환, 그리고 황의 순환도 있어요. 그런데 여기서는 생략을 했고요. 물질 순환에 관한 얘기인데, 물질 순환이라는 것은 지난번 그 첫 자료에 보면은 생태계와 구조와 생태계의 구조와 기능이 있다고 얘기했었죠. 그런데 물질 순환이라 하면은 생태계의 <clears throat> 기능에 해당되는 그런 상황, 그런 내용이에요. 그리고 지난 시간에 한번 다시 얘기했던 것을 얘기하면은 물질은 반드시 순환한다. 그리고 여기 탄소의 순환에서 광합성에 의해서 <clears throat> 탄소, 수소가 에너지와 합해서 그 광합성을 하게 되는데, 이 에너지라는 경우에는 에너지는 반드시 흐른다고 한 방향, one way라는 말을 다시 한번 강조를 할게요. 그래서 물질 순환이라는 것은 생태계의 기능 중에 지난번 그 얘기했던 첫 번째 그 자료 보면은 생태계 기능 중에 상호작용을 하는 기능이 있어요. 그런데 물질 순환은 상호작용의 한 기능으로 보면 되겠어요. <clears throat> 지난번 자료 보면은 여러분 혹시 기억나는지 모르지만은 생물과 비생물계가 이루어져서 생태계를 형성을 하고, 그리고 생물계와 비생물계에서는 작용, 그리고 반작용, 그리고 또 생산자, 소비자, 분해자가 합쳐서 작용을 하는 상호작용, 그러한 내용들이 그 그림에 있었죠. 네, 지난번에 잘 안 보인다해서 다시 한번 넣었는데 이번에도 또 혹시 안 보인다면은 이거는 우리가 한 다음 주 정도는 될 것 같은데 그 온라인 말고 오프라인 정규 그 수업 시간에 다시 한번 그 설명을 할 거니까 여러분들 크게 그 신경 쓰지 않아도 될 것 같아요.
지난번 수업을 간단히 리뷰를 한다면 그 생태계에는 그 가장 그 작은 그 단위가 개체라고 했죠. Individual. 그리고 개체가 모인 것들이 개체군이라고 얘기를 했고요. 그 다음에는 개체군이 모여서 군집, 커뮤니티를 형성을 하고, 그 다음에 군집이 모여서 생태계를 형성을 하는데, 그 다음에 생태계가 모인 곳이 생물권이라고 하는데, 지금 이 내용을 보면 여기 경관이라는 landscape라는 그런 내용들을 하나 더 넣어놨어요. 그런데 여러분들 경관이라는 것은 여기서 자료에서는 뺀 자료도 있으니까 생각을 하시지 않아도 좋고, 경관이라는 것은 다음 다음 시간에 경관 생태학에 대해서 우리가 배울 텐데, 경관이라는 것은 우리가 그 사물에 보이는 경치 이런 것들인데, 경관이라는 것은 생태계의 수직적인 구조와 수평적인 구조로 형성된 그러한 형태의 그 눈에 보이는 그런 물체, 이렇게 생각을 하면 되겠는데, <clears throat> 이 생태계의 수직적인 것, 수직적인 거라면은 우리가 일단 어떤 관광지에 가서 뭐 나무도 보고 산도 보고 뭐 하늘도 보고 그런 경치, 그 수평적인 경치를 생각을 하면 되고, 수직적인 경관이라는 것은 우리가 비행기를 타고 땅에 내려다 보았을 때 위에서 아래 수직적으로 내려다 보이는 그런 경관, 이런 거 생각하시면 되고, 경관 생태계에 더 세밀하게 설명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난번에 배웠던 거 잠시 한번 짧은 시간에 리뷰를 한다면, 생태계 구조와 정의에서 조금 전에 얘기했던 것처럼 생태계에는 작용과 반작용 그리고 상호작용이 있다. 생태계의 기능에 해당되는 것이고, 요 상호작용이라는 것은 물질순환, 조금 전에 그 칠판에서 얘기했던 그런 내용들인데, 일단 생물계에서 비생물계로 그 작용하는 것을 우리가 반작용, 그리고 반작용이라면 그 리액션이라고 얘기를 했고, 그리고 비생물계에서 생물계로 작용을 하는 것이 작용 액션이라고 했고, 그리고 생산자, 소비자, 분해자 이런 것들, 생태계의 구조가 함께 그 작용을 하는 것을 우리가 상호작용이라고 이렇게 설명을 했어요. 그리고 지난번에 얘기한 것처럼 생태계 구조와 기능은 경관도 마찬가지고 이 학기가 끝나는 동안 계속해서 움직일 것이니까 따라 나올 것이니까 여러분들 개념에 넣어달라고 얘기한 적이 있어요. 그리고 일단 생태계 구조를 보면은 생물 요소와 비생물 요소, 그리고 생물 요소에서는 생산자, 소비자, 그리고 여기 더 나아가서는 이런 생산자, 소비자를 분해하는 분해자, 그리고 비생물 요소에서는 무기환경, 유기환경, 그리고 무기환경에는 매질과 기질이 있다고 그랬는데 매질은 물, 공기, 토양, 기질은 흙이나 암석 등으로 이루어졌다. 저번에 Blackboard 상에서는 매질 기질이 바뀌었다고 나중에 확인을 했는데 여기서 자료에 있는 것처럼 매질은 물과 공기, 그리고 기질은 토양이나 암석 등을 생각하면 되겠어요. 그리고 유기물 환경은 동물의 사체, 배설물, 낙엽 등에서 나오는 그런 탄소가 태워져 나오는 그러한 환경을 우리가 유기물 환경이라고 보면 되겠어요. 그리고 <clears throat> 생태계 구조가 아까 얘기한 것처럼 생물과 비생물 요소로 이루어졌다면 생태계 기능은 먹이연쇄, 에너지 흐름, 물질순환. 아까 물질순환 얘기했었죠. 그런 것처럼. 그리고 <clears throat> 여기 먹이연쇄, 에너지 흐름, 그리고 물질순환 다시 한번 정리하면 먹이연쇄는 생태계 피라미드에는 개체수 피라미드, 그 개체 자체만을 우리가 피라미드처럼 쌓아 올려가지고 피라미드라 하면은 여러분들 아는 것처럼 <clears throat> 아시는 것처럼 이렇게 삼각형이 되겠죠. 그래가지고 생산자, 소비자, 분해자처럼 저기 가장 많은 개체수 피라미드라는 것은 당연히 숫자, 넘버를 뜻하는 것이다. 그 다음에 생물양이라는 것은 단위가 그람이나 킬로그램 등 생물양만을 생각하는 것이다. 그리고 마지막에 에너지 피라미드라는 것이 있는데 에너지 피라미드는 단위는 칼로리나 킬로칼로리가 되겠죠. 이런 것들을 생태계 피라미드라고 한다. 요 형태대로 그 분량대로 쌓아 올린 것들을 우리가 그림으로 그려보았더니 피라미드 형태가 되더라. 그래서 그 타종 간의 관계, 그 동종 간의 관계 이런 거에 대해서 그 자료에 자세히 나올 것이고, 그리고 에너지 흐름은 빛에너지, 화학에너지, 열에너지 순서로 에너지가 흐른다. 반드시 에너지는 한 방향으로 흐른다고 얘기를 했고, 그리고 이번에는 에너지 보존의 법칙, 엔트로피 증가의 법칙인데 열역학 제1법칙에서는 에너지는 보존이 된다. 유입되는 유출은 에너지는 유출되는 에너지와 항상 일정량을 평형을 이룬다. 그리고 열역학 제2법칙에 대해서는 엔트로피는 증가한다. 쓸모없는 에너지가 증가하여 에너지가 소모가 된다. 다른 말로 하면은 환경 오염이 된다고 지난번에 얘기를 했어요. 그리고 열역학 제1법칙, 제2법칙에서는 좀 더 구체적으로 여러분들한테 강의 자료에 추가 자료로 준비를 했으니까 가능한 한 빠른 시간 안에 새로운 강의 자료 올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물질순환에서는 지금 첫 시간에 얘기한 것처럼 물, 탄소, 질소, 인소, 인, 황 이런 정도의 <clears throat> 물질 순환이 이루어진다. 그리고 생태 기능의 안전성, 순환성, 자립성, 다양성 이렇게 설명을 했었는데 생태계가 얼만큼 안정되어 있는가, 그리고 얼만큼 순환할 수 있는가, 그리고 자립성이라 하면은 지난번에 수질에 있어서의 정화작용, 자정작용, 얼만큼 스스로 정화할 수 있는가 이런 거에 대해서 자립할 수 있는 그런 거에 대해 그런 정도에 대해서 얘기를 했고, 생물다양성 얘기하면은 생태계 우수한 생태계라는 것은 반드시 다양한 것이 우수한 생태계다 하면서 핫스팟 지역 아마존 밀림 얘기 잠깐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다시 한번 정리하면 생태계 구성 요소의 생물 요소는 생산자, 거대 소비자, 그리고 분해자 등이 있다. 그리고 이번에는 생태계 안정성에 대해서는 저항 안정성과 탄력 안정성 지난 시간에 자세히 설명했으니까 넘어갈게요. 그리고 진도도 지금 뭐 더 빨리 나가야 할 것 같고, 여러분들 지난번 설명한 것으로 가능을 하겠고요. 저항 안정성, 탄력 안정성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그 자료를 보고 충분히 검토를 여러분들한테 시간을 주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생태계 안정성, 저항 안정성, <clears throat> 탄력 안정성에 대해서는 참고 자료를 보자면은 현대 생태학이라는 그런 교재가 있어요. 여러분들 생태학을 좀 더 이론적으로 풍부히 공부하고 싶은 학생들은 현대 생태학, 현대 출판사인지 출판사는 내가 정확히 지금 기억이 안 나는데 아무튼 이런 내용도 있고, 그리고 이 책은 나에게도 있으니까 여러분들 중에 우리가 정식으로 개강하면은 보고 싶은 학생들은 얼마든지 볼 수 있는 그런 기회도 줄게요. 그리고 <clears throat> 지난 시간에 가이아 이론 얘기했었는데 제임스 러브록이라는 사람이 1978년 지구상의 생명을 보는 새로운 관점이라고 해서 그리스의 신화의 그 가이아라는 대지의 여신을 상징적으로 사용했다. 그리고 <clears throat> 지구를 생물과 무생물이 상호작용을 하는 하나의 생물체, 생태계로 바라보는 그런 시선이다. 생물에 의해서 조절되는 하나의 유기체를 개념이라는 이론이 있는데 핵심은 자기 조절을 할 수 있는 능력, 그리고 살아있는 지구, 그리고 항상성. 항상성이라는 것은 <clears throat> 지구상의 모든 생물들을 위해서 스스로 적당한 물리적, 화학적 환경을 조성할 수 있는 능력이다. 그리고 능동적 조절에 의해서 균일한 상태의 유지를 의미하는 생태계 평형의 원리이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clears throat> 아시면 되겠어요. 그리고 이번에는 에너지 흐름과 물질순환 다시 한번 간단히 얘기하면 에너지의 흐름은 생태계 내 에너지 이동이다. 그리고 여기 보면은 영양 단계를 따라 한 방향으로 흐르다 엔트로피가 발생하여 소멸한다. 그래갖고 열역학 제1법칙, 제2법칙 앞에 설명했으니까 넘어갈게요. 그리고 제1법칙, 제2법칙에 대해서는 여러분들한테 과제로 줄 수도 있겠지만 내가 일단 준비를 한 자료를 강의 자료로 올려주겠다고 얘기를 했어요. 그리고 첫 시간에 얘기했던 물질순환이라는 것은 생지화학적 순환, 생지화학이라는 것은 bio, geo, chemical circulation 이런 상태에서 그 물질의 이동 경로는 지구적으로 순환한다. 지권, 대기권, 생물권, <clears throat> 사권역을 중심으로 기술한다. 넘어가겠습니다. 그 다음에 대표적인 물질 순환에서는 첫 번째 물순환, 그리고 탄소순환, 질소순환, 그리고 지난번에 잘 보이지 않았던 그러한 내용들까지 다시 첨가해서 설명을 했으니까 넘어갈게요. 그리고 생태계 구성 체계는 얘기한 바와 같이 individual, 그리고 population, 그리고 커뮤니티, 개체가 모여서 개체군, 개체군이 모여서 군집, 그리고 생태계, 생물권. 아까 생태계가 모인 것들에 여기서 경관을 하나 넣어놨었는데 여러분들 개념적으로만 생각을 하고 여러분들은 그냥 여기에 있는 내용대로 따랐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공부를 할 것은 개체와 개체군, 군집, 이 상황 중에 개체와 개체군에 관해서 더 자세하게 여러분들이 알았으면 좋겠어요. 그런데 개체라는 것은 individual, 하나의 생물체라고 얘기했어요. 그런데 개체라고 하는 것은 물질을 구성하는 최소의 단위예요. 근데 최소의 단위인데 반드시 미생물 이상이다. 미생물이라면 여러분들 생각하기에 뭐가 있을까요? 예를 들면 쉬운 예로 박테리아 들 수 있겠죠. 미생물 이상의 그 최소한의 단위이다. 그리고 <clears throat> 집합적인 조직과 기관으로 이루어져 있다. 그리고 박테리아 같은 미생물은 실질적으로 개체를 다루기 힘들다. 다시 설명을 했죠. 그 다음에 개체에는 개체와 변이가 있다. 변이라는 것은 베리에이션이라고 하는데 세포 간, 개체 간, 종들의 무리들 사이에서 나타나는 차이, 이것을 변이라고 한다. 변이에는 유전자형 변이와 표현형 변이가 있다. 유전자형 변이라는 것은 유전적 차이에 따라서 못하네요. 에 의해서 나타나는 차이다. 표현형은 유전자 발현에서 영향을 미치는 환경적 요인에 나타나는 차이다. 어찌 보면 유전자형은 선천적인 것인 거고 표현형 변이는 후천적으로 발생하는 그러한 그 차이를 생각하면 되겠고, 선천적 유전적 변이와 비유전적 환경 변이, 이러한 말로도 우리가 표현을 할 수가 있다. 그리고 그 다음에는 변이와 관련된 법칙이 있어요. 첫 번째 베르그만 법칙, 두 번째 알란의 법칙, 그리고 세 번째 글로버의 법칙. 이렇게 변이에 대한 예를 들어놨는데 그냥 예를 들어놓은 거니까 여러분들 그냥 예로서 참고적으로만 알면 될 만한 그런 상황인 것 같아요. 그 중에 하나만 먼저 그 베르그만 법칙에 대해서 얘기를 한다면은 동종이나 혹은 가까운 종 사이에서 일반적으로 추운 지방에 사는 동물일수록 체구가 커진다. 체구가 커야 추위에 견딜 수 있는 그러한 그 요소가 발달해서 그럴 것인지 그런 여러분들이 생각해 볼 수 있는 그런 거고요. 사막 여우보다 그 붉은 여우가, 붉은 여우보다는 북극 여우가 몸집이 크다. 몸집이 추운 지방에서는 커진대요. 그리고 저위도 지방에서는 고온일수록 체구는 작고 열 손실이 크다. 그리고 고위도 지방, 추운 지방에서는 저온일수록 체구가 커진다. 표면적은 작다. 그리고 대사율은 작고 열 손실 작다. 이런 것들이 베르그만 법칙의 예고. 하나만 더 하고 넘어갈게요. 알렌의 법칙이라는 것은 같은 종의 항원동물에서는 추운 지방에서 서식하는 개체의 몸에 돌출부라는 것은 예를 들면은 그냥 우리 몸으로 얼굴 생각하면 귀를 생각하게 할 수 있겠죠. 사막 여우보다 붉은 여우가, 붉은 여우보다 북극 여우가 귀가 작다. 그냥 상식적으로 생각할 때 추운 지방에서 작죠. 그 생물이 왜 귀가 작을까?
귀가 시려울 수 있겠죠. 귀가 커다랗게 돌출되는 것보다 그런 이론으로 생각을 하면 되겠고, 다음 거 넘어갈게요. 그리고 생식이라는 말이 있어요. 생식은 생물이 자기의 종을 영속시키기 위해서 복제하는 과정을 우리가 생식이라고 한다. 그리고 생식에는 무성생식, 무성생식이 있다. 유성생식에 대해서는 분류하자면 타가수정, 자가수정으로 분류할 수 있는데, 타가수정이라는 것은 동일종 개체에서 암수 배우자가 융합하는 경우, 자가수정이라는 것은 동일한 개체에 생성된 암수 배우자가 융합을 한다. 이 대목에서 여러분들은 타가수정하고 자가수정, 고등동물일수록 타가수정을 할까 자가수정을 할까? 이 내용만 보더라도 당연히 고등동물일 경우는 타가수정을 하고 동일종의 서로 다른 개체에서 암수 배우자를 융합한다는 사실들을 유추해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무성생식이라는 것은 암수의 성과 관계없이 체세포나 포자 등에 의한 생식. 그리고 또 유성생식, 무성생식 비교한다면은 고등동물일수록 당연히 유성생식을 할 것이다. 상식적으로 여러분들 생각할 수 있는 그런 내용들이고요. 그 다음에 번식이라는 말이 있어요. 그런데 조금 전에 생식이라는 말을 했는데 생식과 번식, 순간적으로 듣기는 상당히 비슷한 것 같죠? 생식과는 유사하지만 생식에 의해서 개체수가 증가하는 것을 우리가 번식이라 한다. 생식에서 개체수가 증가한다. 이것이 번식이다. 그리고 예를 들면 분류를 한다면 종자 번식과 영양 번식이 있는데, 종자 번식은 말 그대로 씨앗, 종자에서 독립적인 한 개체로 발전하는 생식이다. 그리고 화분에 의한 교배, 화분이라는 것은 여기서 우리가 꽃 담아놓는 화분? 그런 것이 아니고 화분, 꽃 가루죠. 꽃가루에 의한 교배, 종자의 산포, 종자의 발아, 발아라는 것은 싹이 트는 그러한 상태, 발화 정착, 정착. 그리고 영양번식이라는 것은 vegetative propagation이라고 하는데, 생물의 모체로부터 영양기관의 일부가 분리발육, 독립적인 한 개체로 발생하는 생식. 말 자체로 보면은 좀 어려운 것 같은데, 그냥 여러분들 지금까지 생각해왔던 것처럼 그냥 편하게 생각하면 생물의 모체부터 영양기관의 일부가 분리발육한다. 뭐 그 조경 쪽에 그 상식이 있는 친구라면은 어떤 꽃나무 같은 경우는 꽃나무 일부를 뭐 꺾어서 땅에 심어놨더니 또 터오른다. 그런 걸 뭐라고 하죠? 영양번식. 꺾꽂이라고 얘기를 하는 그런 꽃꽂이가 아니고 꺾어지예요. 꺾어서 꽂아서 번식하는 그런 내용들을 <clears throat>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면 되겠어요. 그리고 그 다음에는 생물의 이동이 있어요. 그리고 생물은 서식 장소에서 다른 서식 장소로 옮겨가는 것, 그리고 유전자 공간적으로 다른 곳으로 옮기는 역할로 개체군이 존속하기 위해서 역할을 한다. 생물의 이동. 그리고 생물의 이동에는 동물의 이동과 식물의 이동이 있겠죠. 먼저 동물의 이동은 동물의 이동 목적에 따라 목적이 뭐예요? 부적합한 환경을 회피한다. 그리고 번식은 비번식과 비번식의 휴식처에 따라서 휴식을 하기 위해서. 그리고 개체군의 분산. 개체군이 분산하는 이유는 아까 개체군의 존속에 중요한 역할을 한다 그랬죠. 여기 존속에 중요한 역할을 한다 그랬어요. 그런 것처럼 존속을 하기 위해서 그 분산, 그 개체군을 scatter, 퍼뜨리는 그런 방법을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계절적으로 분산한다. 회귀성, 그리고 주기적으로 분산한다. 이러한 내용들에 있는데 개체군의 분산에 대해서는 또 분산 유형이 있어요. 개체군의 분산 유형은 또 일반적으로 집중해서 모여 사는 것, 아니면은 랜덤으로, 그리고 아닌 경우에는 또 균일하게 분포하는 균일형, 괴상형, 그리고 그 분산에 따라서 그 유형에 따라서 그 뒤에 자료에 다시 자세히 설명을 할게요. 그리고 이동 유형은 동물의 이동은 육상, 공중, 수중 이런 방법으로 이동을 하겠죠. 그리고 이번에는 식물의 이동이라는 것은 종자에 의한 이동이 있고 꽃가루에 의한 이동이 있어요. 종자에 의한 이동에는 풍산포, 중력산포, 그리고 동물산포에서는 부착형, 동물 몸에 부착해서 갈고리 모양의 강호나 접착성 외피. 그리고 예를 들어 뭐 도둑놈의 갈고리 어디에 이렇게 부착해서 갈고리처럼 부착해서 이동을 한다. 요거는 그 옛날에 어디 그 자연 도감 같은 데 나와서, 그리고 이름이 너무 이상해서 나도 지금까지도 기억을 하고 있는데, 그 부착형 산포가 있고, 피식이라는 것은 동물 체내에 집어넣고 분으로 배출한다. 그리고 조류나 포유류에서 이동을 한다.
예를 들면 뭐 복분자나 층층나무 같은 것들이 있대요. 그리고 저식형이라는 것은 저식형 말이 조금 어려운데 내용은 종자를 땅에 묻었다가 설치류라 하면은 우리가 쥐 생각하는데 여기서는 다람쥐가 저장했다가 또 저기 이동을 하는 섭식 특징을 이용해서 이동한다. 그리고 예로는 참나무류, 그리고 수산포, 물에 의한 산포죠. 그리고 기계산포는 우리가 다른 말로 자동산포라고 하는데 종자를 흩뿌리는 기능이 발달이 됐다. 그리고 예를 들면 봉선화. 봉선화 여러분들 한번 그 꽃이 질 때쯤 보면은 이렇게 터지면서 흩뿌리는 그러한 상태, 기계산포, 자동산포라고 해요. 그리고 또 꽃가루에 의한 이동은 풍매와 바람, 충매와 곤충, 조매와 조류, 그리고 수매와 물에 의해서 이동하는 그러한 상태를 우리가 식물에 의한 이동으로 보면 되겠어요. 그리고 개체군의 분포 나오기 전에 여러분들은 나보다 더 공신이죠. 공부의 신. 그런데 개체군의 분포 나오기 전에 일단 저기 지금까지는 개체에 관한 얘기를 했고 지금부터는 개체군이 모인 상태에서
봐봐요.
네, 개체군은 잠시 쉬었다가 다시 하겠습니다.